미국보다도 10,000원이 싼데? 잠깐만요. 장바구니에 담아 놓을게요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목소리가 너무 컸다. 키덜튜브입니다. 여러분 이 패키지 보면 뭐 기억나지 않으세요? 또 왔습니다. 아, 얘네가 그냥 이렇게 보내는구나. 근데 문제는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얘는 제가 진짜 레고를 샀거든요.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포장하라 그래도 이렇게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한 거지? 와, 뭐야. 이게 카톤 박스예요. 여기 희미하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레고라고 있죠? 제발 안에 상자가 좀 적당히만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, 레고. 짜잔 짜잔 짠 짠. 쓱 쓱쓱 보이시죠? 이 박스에는 4가지 제품을 샀어요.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4개의 제품을 리뷰한다는 건 불가능하고 좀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전 과정을 알려드릴 수는 없고 아이디어 정도, 그리고 조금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 저처럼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. 상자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들이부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마지막쯤에는 이거를 제가 어떻게 얼마를 주고 샀는지 그런 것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아, 이렇게 넣으면 안 된다니까. 그래서 사실 상관은 없는데 이게 지금 박스가 확 눌어버렸어요. 안쪽에. 이게 좀 비싼 제품인데 요번에 나온 신형이죠. 닌자고 하이드로 전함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. 아무리 잘 싸도 힘을 못 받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 판매자가 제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얘네들을 한 번에 다 넣어서 보낸. 이거는 뭐가 좋냐면 이번 편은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사는 방법을 알려드리는다고 했잖아요. 그때 가장 중요한 운송비가 엄청나게 절약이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이 네 제품, 이 큰 제품 4개가 한국까지 건너오는데 76위안이 들었습니다. 76위안밖에 안 들었어요. 배송료. 그럼 엄청 싼 거거든요, 진짜. 한국에서도 제주도로만 보내는 조금만 큰 물건 가면 도서상간이라고 해가지고 5,000원 붙고 막 이래서 10,000원 금방 되는데 76위안이면은 지금 뭐, 자, 그냥 돌려서 말하지 않겠습니다. 이 제품들 다 중국에서 직구했고요. 타오바오에서 구매했습니다. 타오바오 한 번씩 다들 들어보셨죠? 국내로 치면은 뭐 옥션 G마켓 수준의 되게 큰 대형 쇼핑몰입니다.
A few minutes later.
좌측에 라는 곳이에요. 나의 타오바오라는 창을 띄워놨습니다. 보시면 제가 이 구매한 방금 보여드렸던 4개의 제품이 떠 있는데 이렇게 세 묶음이 있습니다. 이게 왜 이렇게 따로따로 구매를 한 거냐면 여기 보시면은 다 여기 이게 운송비거든요. 운송비가 하나하나 하나 찍힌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제가 3개로 구매를 했는데 그 이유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150달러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그 배송 대행 하시는 분이 저랑 얘기도 없이 얘네들을 다 그냥 묶어가지고 박스도 이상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냥 다 눌려버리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을 했습니다. 다행히 뭐 운송비도 한 번만 나갔고 관부가세도 안 냈다는 점을 위안으로 삼아야겠죠. 네, 여기 보시면 중국 내 배송비 14원 포함 826원이 대충 계산해 볼게요. 환율은 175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14만 4,550원으로 계산이 돼요. 7756 하이드로 전함. 자, 20만 5천원입니다. 심지어 그것도 일시 품절이네요. 왜 일시 품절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품절될 정도로 그게 아니거든요. 마트에도 많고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그 마케팅의 일환인지는 모르겠는데 물량을 되게, 그래서 차액을 계산해 보면 빼기 20만 4,900원 하면 대략 하이드로 전함 하나만 6만원 가까이 차이가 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71739 울트라소닉 14만원이죠. 국내에서는 운송비 포함, 중국 내 운송비 포함 구입한 가격이 565, 567이라고 할게요. 뒤에 6.8까지 있으니까 곱하기 175, 99,000원입니다. 99,000원 빼기 139,900원 하면 40,675원. 그러니까 이 전함과 울트라소닉에서만 10만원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. 10만원이 좀 더 나죠. 76193 22만 5천원입니다. 근데 제가 구매한 가격, 귀찮으니까 한 번에 할게요. 이 두 개 가격이 1211원이거든요. 배송료 22원 포함해서. 그러면 1211원 곱하기 175를 하면 21만 2천원 정도가 됩니다. 지금 가격 비슷하네라고 착각하셨을 수 있어요. 가디언십은 비슷한데 굳이 중국에서 왜 샀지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무려 파이어 드래곤과 같이 계산한 가격이 21만 2천원이라는 거예요. 그럼 가격 차이가 22만 4,900원을 빼면 중국에서 이 두 개를 산 가격이 국내에서 가디언십 하나 사는 거보다 비싼 게 아니고 무려 13,000원이 더 쌉니다. 13,000원 기억해 두세요. 13,000원. 75,000원입니다. 13,000원이었죠 아까. 74,900원 더하기 13,000원 하면 88,000원 차이가 납니다. 이 두 개에서 88,000원. 아까 이거 두 개 얼마였죠? 대략 한 10만 88,000원 더하기 그냥 10만원만 할게요. 인심이다. 좀 그러면 지금 이 네 가지 제품을 구매했을 때 무려 18만 8천원의 차이가 납니다. 이게 막 오래된 제품이라서 막 20%, 국내에서도 20, 30% 세일하는 게 아니고 6월 1일 날 여기 보시면 구매 날짜 6월 1일 보이시죠? 이거 다 6월 1일 발매한 당일날 중국에서 구매한 겁니다. 한국까지 건너오는데 오늘 받았으니까 12일, 대략 한 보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. 급하신 분들은 비싼 운송료 내고 빠른 걸로 하시면은 한 4일 정도, 3, 4일에도 오는데 그거는 배송료가 꽤나 비쌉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이 가성비로 레고를 그나마 접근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이랑은 또 이제 그럼 또 메리트가 없어지잖아요. 배송비가 7, 8만원 나와버리면 그래도 가격 차이가 좀 있지만 그래도 극대화되진 않으니까 그거는 이제 제껴두시고, 원래 이렇게 한 번에 오면 관부가세를 10% 정도 낼 확률이 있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까 요거죠? 요게 10%면 곱하기 0.1 곱하기 175 하시면은 관부가세를 운 나쁘게 낸다고 해도 이 46,000원 돈을 내는데, 요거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말씀드렸죠. 원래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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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로 이 세 개를 따로 구매했던 거라고. 그렇기 때문에 관세 대상이 아니에요. 왜냐면 개당 가격이 다 안 넘거든요. 얘는 조금 위험했는데 요 정도는 넘어갈 확률이 높아요. 요거 세 개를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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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면 조금 더 비싸져요. 근데 그래봤자 14,000원 낼 거 20,000원 내는 정도예요. 그래서 얼마 차이가 안 난다. 20,000원, 25,000원 정도 내는 차이기 때문에 정말 FM대로 이 세 개를 따로따로 구매했다고 해도 국내 가격과 최소한 얼마 차이 난다? 17만원 차이는 난다. 이거 엄청난 가격 아닙니까, 여러분? 원래 내용은 좀 간단하게 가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나름 이렇게 영상을 시작한 거 좀 특강 느낌으로 가자면, 야 이거 닌자고 인기 많이 없고 국내에서 중화권에서 몽키키드 가격이 꽤 괜찮아요. 그래서 이 정도 차이가 또 납니다. 그래서 몽키키드 신제품도 싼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야 이거 뭐 닌자고 몽키키드 요런 것만 비싼 거 가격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야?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레고 하면 떠오르는 우리 중국과는 딱히 상관없는 그냥 전 세계에서 인기 있을 요 중세시대의 성, 심지어 국내 또 빼고 더 제가 막 이상한 루트로 싸게 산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안 그렇다는 걸 보여드릴게요. 여기 그냥 검색하는 란이에요. 옥션으로 치면 그냥 상품 검색 란입니다. 중세시대 31120 중국어로 레고를 乐高라고 하는데 그것만 붙여줄게요. 검색했습니다. 주르륵 나오죠? 중세성. 여기 처음에 보세요. 막 1099원 이러면, 자, 1100원이면요 여러분 국내 가격보다 더 비싸요. 이런 거는 근데 왜 이렇게 비싸지? 이거 진짜 이 가격에 팔고 있나? 여기 바로 밑줄에만 내려와도 여기 지금 보이시죠? 훅 떨어진 거 660원, 675원. 막 예를 들어서 혼자 500원에 판다 이러면 100% 사기예요. 그런 거 보실 필요도 없고 발송도 안 됩니다. 이런 660원대가 쭈루룩 포진돼 있다. 막 줄줄이 있죠. 660원. 그럼 이거는 뭐 확률이 높은 거예요. 그리고 들어가서 옵션 보시면 이렇게 얘도 옵션으로 살짝 장난질 해놨는데 뭐 바로 발송하는 거는 680원이네요. 그리고 660원 같은 경우는 와서 방문 수령하는 사람은 660원, 이런 식으로 조금 가격 장난질을 해놨는데 675원은 진짠가? 아, 얘는 진짜네. 그리고 보세요. 여기 왕관 두 개. 11년 老店이라고 해서 지금 오픈한 지 11년째 되는 오래된 가게다, 뭐 이런 뜻이에요. 요 뜻이. 675원 국내 가격으로 11만 8천원. 가격 좋죠 여러분. 제가 그토록 원하던 가격이에요. 근데 지금 국내가랑 14만 9,900원이랑 비교하면은 3만원 딱 20% 세일 벌써 들어간 가격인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두 개 이상 살 것 같으면은 저는 이제 타오바오에서 삽니다. 국내에서 안 사요. 이제 배신감 느껴서 안 사는데 뭐 있지? 아, 스피드 챔피언. 그래, 스피드 챔피언 이런 거 참 중립적인 제품이잖아요. 자, 스피드 챔피언 중에 와, 다 일품이네. 야, 얘가 일품이라고? 아, 이거 오바다. 이게 일품이라고? 아, 요거 한번 볼까요? 그래, 요 두 개 봅시다. 제가 예전에 올렸던 가격 비교 영상에서 그토록 미국 가격과 거의 차이가 안 나서 국내에서는 그나마 혜자스러운 가격으로 나왔다 하는 게 얘네인데, 가격대를 쭉 봅시다. 일단 300원대 캐치됐고 309원, 318원, 330 이러면 이제 300대예요. 300 초반에 형성됐다는 얘기예요. 그럼 대략 그냥 한 310원 정도로 잡고 175로 계산하면, 와, 뭐, 야, 이거 뭐야, 미국보다도, 나 이거 사야겠는데? 저 이거 사야겠네요. 여기서 장난 아닌데요. 왜냐면 이게 미국에서 50달러짜리예요. 그러면은 미국의 소비세랑 이렇게 환율 계산하면 62,000원대가 나오는 제품인데, 그 62,000원 대비 국내 가격이 제가 괜찮다고, 차이가 많이 안 난다고 만 얼마밖에 그렇게 극찬했던 가격인데 그것보다도 2만원이 싸. 야, 이게 뭐야? 미국보다도 10,000원이 싼데? 54,000원이라고 이거? 저 이거 일단 잠깐만요. 장바구니에 담아 놓을게요. <laughs> 장바구니에 담아놨습니다. 농담 아니죠? 장바구니 딱 담아놨어요. 이거 살 거예요.
그만큼 이 카테고리와 구별 없이 가격이 저렴하다. 아, 나 갑자기 그거 궁금해지네. 제가 올해 초에 올해 산 제품 중에 그나마 제일 비싼 닌자고 시티 정원, 국내 가격 42만원. 정말 제가 좋아하는 제품입니다. 만족하는 제품. 아, 이거 싸면은 괜히 하나 더 사는 거 아니야? 소장용으로. 아, 근데 여러분 소장용으로 사시면 안 돼요. 박스가 박살나서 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뭐 가격 좀 더 싸다고 소장용으로 사시면 너무 위험합니다. 특히 이렇게 큰 제품들은 박스 찢어져서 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정말 저처럼 오자마자 뜯어가지고 조립하실 분, 뭐야, 야, 이거 가격 왜 이래. 일단 제일 싼 거 1,599원 눈에 들어왔어요. 쭉 내려봅시다. 이 새끼 이거 사기꾼 아닌가? 누르면 또 비싸질 수 있어요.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1650원. 이걸 살 사람이 누가 있어요? 1600원 주고 50원 차인데 누락 있다는데 뭐 파손되고 누가 이거로 삽니까? 그러니까 한마디로 최저가 낚시질이고, 근데 1650원도 나쁜 금액 아닙니다. 1650원 곱하기 175. 28만원? 야, 그럼 42만원에서 얼마를 세일해야 28만원인 거야? 곱하기 0.8? 20% 세일? 아닌데? 오, 더 싸네. 30% 세일? 와, 30% 세일 가격으로 파네 얘네. 닌자고 시티를. 이거 여러분 특가 아니에요. 그냥 계속 살 수 있는 가격이에요.
A few minutes later.
영상은 마무리해야 되니까 제 좀 마음을 추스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괜히 닌자고 시티 검색해가지고. 결론을 말씀드려 볼게요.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신제품을 싸게 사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꼭 해보시길 바래요. 직접 바로 받아서 조립하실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. 요게 상자에 민감하신 분, 특히 레고는 상자 민감한 거 저도 알아요. 그런 거 좀 상관없다. 내가 좀 우그러져도 좋으니까 내가 조립하고 싶은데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방법이고, 다음 주에 2탄 들어옵니다. 2탄 들어오는데 기대 많이 해주시고, 그때는 또 키덜튜브가 어떻게 구매를 했는지 확인해 보시고, 여기 제가 엑셀 요렇게 만들어 놨는데 레고 환율이라고 여기 보시면은 뭐 이제 제가 이렇게 요거 가격 차이 나는 거 많이 차이 나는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쫙 칠해 놨는데, 여기 보시죠. 4차 일주일 뒤 공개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주에 또 제품이 도착하면 그때 또 지금과 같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뭐 이런 거 간단한 답변은 다 달아드립니다. 다만 뭐 이제 뭐 업체나 결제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돼요. 해외 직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용카드 같은 게 좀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께서 평상시에 직구를 좀 하시는 편이다 하시면은 타오바오 직구 하실 줄 아냐고 물어본 다음에 <laughs> 여쭤본 다음에 어차피 나 레고 사줄 거 싸게 사면 좋지 않냐 이렇게 제 영상을 한번 추천해 드리는 정도는 괜찮지만 직접은 못 하실 거예요. 뭐 네이버에서 구매하듯이 쉽게 쉽게 구매하기는 힘듭니다.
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이 제품들 다 제가 조립한 다음에 리뷰 올라가니까 그 리뷰 영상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키덜튜브 채널은 레고뿐만 아니라 모든 브릭을 다루는 전문 채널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브릭 취미 생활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는 정보들을 최대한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알람 설정, 좋아요로 많은 응원 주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System shut down.